꼴등은 안 할 것 같은데?
아오 일 대 영.
에이.
아, 해보자고.
가자 가자 가자.
서브가 제일.
파이팅하자. 파이팅하자.
저도 돼. 저도 돼.
야, 파이팅. 새끼 홀 서브지?
에?
우리 서브.
서브 돼요?
어, 오케이 오케이.
야, 서브 뒤로, 서브 뒤로.
에이.
뒤로, 뒤로.
진우 형 한 번만 해보자 그러면.
어, 뭐야?
일 대 영.
일 영.
아, 멍 때리고 있어.
좋아. 바로 넘겨. 바로. 어, 좋아.
오이.
번호 뭐.
어, 최전방 공격수야.
제대로 대답해주네. 어? 서브. 둘 중 하나 울겠는데?
어, good.
이 대 일. 이 대 이 대 이 대.
야, 분위기 돌아가!
길어 길어 길어.
이 대 이.
야, 이게 뭐야, 이게.
어, good.
그렇지.
오케이, 오케이.
삼 대 이, 삼 대 이.
지워.
오케이, 시작해.
보여줘 보여줘.
차 가고 하자, 차 가고.
준비.
전화입니다.
아, 넘기기만 해야겠다, 넘기기만.
왔다. 오.
현진이를 노려? 씨발, 아따.
야.
아, 까비.
삼 삼 삼 삼 삼.
오케이, 야, 동점이야.
삼 삼 삼.
야, 제대로 한다.
오,
날카로워 날카로워.
사삼.
사삼, 자, 해보자.
안 봐줘, 안 봐줘.
자, 해보자.
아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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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웃.
레프리.
아웃이야? 레프리 아웃이야?
아웃, 아웃.
알았어, 세게 안 줄게.
사사.
사삼.
사사.
사사, 사사.
아웃, 아웃, 아웃.
여기서 저 아웃이 안 보여.
저 자꾸 현진이 보는데?
아주 정확해.
봤어, 진짜야.
그렇지, 괜찮아. 그냥 넘겨야 돼, 넘겨. 그렇지, 그렇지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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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어, 역전 오사.
오케이. 저력이 있네.
오사 옵쇼. 원래.
낮게 하니까 제가.
그렇지, 올리고.
야.
아니, 넘어왔어.
아우.
넘어왔어.
오, 나이스.
저기 족구 여기서 하시면
진짜.
아, 예, 예, 예.
지금 차 들어와요?
아, 예. 야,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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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
올라가자, 올라가자.
끝낼게.
올라가 올라가 올라가. 금방 끝나 정리 이거.
아, 금방 금방 끝난다 했어 십 분.
아, 야, 야,
어, 이제 들어온다고. 육사.
육사 생존.
올라가세요, 올라가세요. 야, 빨리 이거 이거 끝내자.
빨리 빨리 하면 돼, 빨리 빨리.
제대로 하자, 제대로 하자, 제대로 하자.
너 뚜껑해.
칠사.
칠사 좋아요.
질사 좋아.
육구 칠사?
위험해. 위험해.
칠사 좋아요.
아웃이야?
네. 아이고
칠오.
칠오.
저기 한 대 더.
오.
현준아.
노려야 돼.
그렇지.
오이.
어, 좋아.
그래. 또 막았어, 막았어.
어, 좋아.
오이.
그래.
오이.
야, 계속 해, 둘이.
뭐야, 일 대 일이야?
오케이.
오비.
오케이.
방구대 매치.
바로 바로
바로 바로.
바로.
바로 어.
팔육.
아.
왜 자꾸 우리 주냐고, 니네 이겼는데.
야, 역전해야 돼.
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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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야, 이제 앞으로 가야 돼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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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오케이.
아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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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웃.
오케이. 잡아 잡아.
오, 받았다.
나이스, 내려봐.
아니 아니.
받았잖아.
어, 아니 나갈까 봐. 나갈까 봐.
아, 그런 거야?
이건 선수잖아.
여기서 했잖아요.
야, 레프리가 우리 점수래.
받은 것 같은데.
아니, 누구보다 받으려고 받은 거 같은데?
아니 아니 자, 야 이거 받은 거야.
오케이, 리겜, 리겜.
아니.
어, 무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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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효.
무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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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효.
아 오케이 오케이. 이제 어정쩡하게 받지 말기.
바로 바로 바로
뭐야, 어덜짜리
바로, 바로, 바로.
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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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손으로 잡기 손으로 잡아
그냥 그대로 바로 바로.
어, 아웃 할 거면 잡아, 차라리.
잡아. 할게요.
어. 현진이.
아니, 개새끼들 현진이 존나 노린다.
아니 괜찮아. 잘하는데 왜?
어이구, 소리.
오케이.
야, 몸 풀렸다, 우리 팀.
아야 소리 소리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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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야, 우리 팀 몸 풀렸다.
많이 있어 많이 있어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우와.
오케이. 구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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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호.
오!
아 괜히 왼발 왼발 다리 괜히.
빨리 이겨야 돼 빨리.
아, 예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이기고 끝내야 돼.
아, 이미 끝났네, 이거.
구오.
야, 유니폼부터가 씨발 족구 못하게 생겼잖아. 다 아재우리래, 씨발. 오케이, 변타 현준.
아이고 죄송합니다.
오케이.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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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칭찬하지 마.
구육 구육
죄송합니다.
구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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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육.
구육 구육.
칭찬하지. 이게 두상이 이뻐서 그래.
어떻게든 칭찬으로 가네. 어떻게든 칭찬으로 가네.
그늘에서 꾸며야 돼. 더 이상 더워. 그늘에서 꾸며야 돼.
야, 현준 머리 아프겠다 술 먹을 때.
오케이.
오케이 끝났다. 아 좋다.
그렇지.
오. 마이 마이.
나이스.
아 좋다.
아, 이거 어떻게 해? 이거 어떡하냐고.
그치 그치.
야, 이거 어떡하라고, 이거를.
아이씨, 뭐야 이거 아이템전이야?
나이스 서브. 오케이.
하나 좋아.
현재!
구팔 구팔.
몇 점이야 이거? 몇 점?
구팔 구팔 구팔.
팔.
야, 점수 하나만 넣자, 하나만 우리.
팔.
오케이 오케이.
구구 구구.
꺼리. 꺼리.
칠 대 팔.
아, 이미 공 올 때부터 아이 이지랄했잖아.
현진아 집중해. 할 수 있어.
자신감 가져야지. 아, 잘하고 있어.
구구. 잘하고 있어.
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
두상이 예뻐서 그래.
오케이. 야, 몇으로 끝내?
말렸어, 말렸어, 말렸어.
몇으로 끝내?
영구 영구.
구 대 십.
받아 이거 받아 이거 받아 이거 받아. 아, 안 봐줘, 안 봐줘, 안 봐줘.
영구 영구.
저 저희가 저희가 십.
안 봐줘.
아니야, 우리가 야, 가지울.
우리가 씨야, 우리가 씨.
저 새끼 따라가는데 현진이?
아유, 쏘리, 쏘리.
간다.
자.
마무리.
오케이.
에이, 나이스, 나이스.
너무 너무 앞이었다.
나이면 나면 야 나면 나면.
야, 너 잘.